쿠팡에서 제일 맛있는 디저트 바로 알려줄게. 그 디저트는 바로 딸기 쏘구유 찹쌀떡. 내가 또 디저트 관련 유튜버잖아. 쿠팡에서 정말 많은 디저트를 사 먹어봤거든. 근데 이걸 능가한 게 없었어. 한 팩 사면 아홉 개 들어있거든. 하나씩 배고플 때 먹으면 짱이야. 개별 포장돼 있어가지고 엄청 위생적이야. 뜯어볼게. 짜잔. 음, 남의 거 한 번만 먹어봐. 안에 크림이 있고 이건 딸기 잼인 것 같아. 이 두 개가 진짜 잘 어울리고 이걸 완전히 해동해서 먹으면 크리미한 느낌으로 먹을 수 있는데 적당히 해동해서 먹잖아? 그럼 찰떡 아이스 느낌이야. 아니 쫀득한 소리 들려? 아니 이게 어떨 때 좋냐면 디저트 먹고 싶을 땐 많잖아. 근데 디저트만 배달시키기에는 너무 다른 것도 시켜야 되고 비싸. 그렇다고 집에 있는 다른 과자 같은 거 먹기에는 아 그런 건 내가 원하지 않아. 뭔가 시켜 먹은 느낌 내면서도 저렴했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마다 이거 하나씩 먹어주면 디저트 갈증이 해소되는 느낌. 모찌모찌한 것 좀 봐줘. 너네도 쿠팡에서 디저트 시켜야 되는데 뭘 시킬지 모르겠다. 그럴 때는 그냥 이거 시켜. 기왕 돈 쓰는 거 맛있는 거 사면 좋잖아? 유튜브에는 찾기 쉽게 내가 밑에 링크 걸어놓을게. 이거 너무 맛있다고 막 다 사면 안 돼. 나도 사 먹어야 되니까. 알았지? 그럼 안녕!